노래를 리믹스를 하면 알겠어.
누나, 나도. 나도 그거 해볼래.
잠시만 유튜버가 이제 그 다음 친구들 앞에 가서 자랑할 필요는 없지만 30명, 39명 유튜버가 댓글 달아줄게요. 리믹스 해주세요.
누나. 누나는 구독자 몇이야?
댓글, 좋아요, 구독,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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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고. 일단 리믹스
삼촌 구독자가 한 명이야.
일단
나 구독자가 없어.
삼촌 구독자가 한 명이야.
그래, 삼촌이 돼지국밥이라서 그런 거야?
아니.
저가 제일 꿈이 있어요.
왜 나 왜 이렇게 로블록스 실력 없어?
왠지 알아요?
와, 나 이.
저는 백예나 멤버가 되는 게 꿈이거든요. 한 번도 못 해봤어. 누구 멤버는. 전 블랙리빙도 거기에 나온 공개로 해드리겠습니다. 거기 나오는 부분이 저인지 몰랐어요. 공개했어요. 저입니다. 그래가지고 목소리도 비슷한 사람도 많더라고요. 목소리 비슷한데요. 이거 완전 네, 빵이 아닌 이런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네, 사실 접니다. 다들 몰랐겠지만 일단 리믹스 하면 구독, 좋아요 다 누르고 댓글 플러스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많은 리믹스 참가해드리고요. 제가 거기 있는 댓글 모두 다 하트를 눌러드리겠습니다. 추가로 댓글 자기 영상에 자기가 저의 응원의 말을 구독했어요 하면은 제가 끝까지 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고정 못하고 일단 거기다가 하트를 눌러드릴게요. 댓글도 달아드리고요. 근데 그치만 단 꼭 구독을 한 사람만, 구독자만 가능합니다. 다 떠요. 구독하고 해야 해요. 구독 안 한 사람은 제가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고 댓글도 안 달아줄게요. 대신 하트는 눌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원래 몇 개였고 갑자기 한 개가 나타난다면 제가 눌렀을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 리믹스 많이 참가해드리고요. 2편으로 돌아올게요.